안녕하십니까. 단계학습 파워포인트 2016 이번 시간은 13번째 시간으로 차트 작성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워포인트 프로그램을 실행한 후 차트 작성하기 예제 파일을 불러옵니다. Ch13 프레젠테이션 파일을 불러온 후 차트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및 내용 슬라이드의 도구 모음에서 차트 삽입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차트 삽입 대화상자가 표시되면 교재에 나온 차트 모양, 세로 막대형, 묶은 세로 막대형을 선택한 후 확인 단추를 클릭합니다. 차트가 삽입되면 차트의 위치를 드래그하여 이동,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차트의 내용을 입력하기 위해서 화면에 자동으로 표시되는 파워포인트 차트가 표시되면 차트 오른쪽 모서리에 있는 차트 범위 조절점을 드래그하여 차트에 표시할 범위를 입력 지정한 후 내용을 수정합니다. 차트에 표시될 범위 내용을 입력이 되면 닫기 단추를 클릭하여 엑셀 작업을 창을 종료합니다. 차트에 입력된 데이터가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트 편집하기. 차트의 스타일을 변경하기 위해서 차트 개체가 선택된 상태에서 디자인 탭에 차트 스타일 그룹에서 자세히 단추를 클릭, 차트 스타일 목록이 표시되면 교재에 나와 있는 스타일 스타일 14를 선택하여 차트 스타일을 변경해 줍니다.
차트의 색을 변경하기 위해서 디자인 탭에 차트 스타일 그룹에서 색 변경 목록 단추를 클릭한 후 교재에 나와 있는 색, 다양한 색상 표사 또는 버전에 따라서 색 4라고 표시되기도 합니다. 클릭하여 차트의 색을 변경합니다. 화면에 표시되는 것처럼 차트의 제목이 표시되는데 이 제목을 숨겨주기 위해서 차트 개체가 선택된 상태에서 디자인 탭에 차트 요소 추가 목록 단추를 클릭한 후 차트 제목 없음을 클릭하면 차트의 제목을 숨겨줄 수 있습니다. 차트에 세로축 제목을 표시하기 위해서 차트 개체가 선택된 상태에서 디자인 탭의 차트 레이아웃 그룹의 차트 요소 추가 목록 단추를 클릭한 후 축 제목 기본 세로를 클릭합니다. 축 제목이 표시되면 클릭 후 드래그한 다음 Delete 키 또는 백스페이스바를 눌러 삭제한 후 축 제목을 새로이 입력합니다. 축 제목을 매출량이라고 입력했습니다. 축 제목 개체를 선택한 후 이 축 제목 개체의 서식을 변경하기 위해서 개체가 선택된 상태에서 차트 도구 서식 탭에서 선택 영역 서식, 현재 선택 영역 그룹의 선택 영역 서식을 클릭합니다. 화면 오른쪽 작업창에 축 제목 서식 작업창이 표시되면 제목 옵션, 크기 및 속성 클릭한 후 맞춤 항목에서 텍스트 방향을 세로로 선택하면 축 제목을 세로 방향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차트의 요소 변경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021년 계열의 영업 5팀에 해당하는 해당 요소만 서식 데이터 레이블을 표시하기 위해서 먼저 2021년에 해당하는 영업 5팀을 클릭 후 해당하는 영업 5팀 요소만을 선택하기 위해서 한 번 더 클릭해주면 2021년 항목의 영업 5팀만 따로 요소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해당 요소가 선택된 상태에서 데이터 레이블을 표시하기 위해서 디자인 탭에 차트 요소 추가, 데이터 레이블에 바깥쪽 끝에를 클릭합니다. 해당하는 요소만 데이터 레이블이 바깥쪽 끝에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차트에 표시된 범례 부분이 아래쪽에 표시되는데 범례의 위치를 오른쪽으로 변경하기 위해서 차트 개체가 선택된 상태에서 디자인 탭에 차트 요소 추가 목록 단추를 클릭한 후 데이터 범위, 범례, 오른쪽을 클릭합니다. 차트의 범례가 오른쪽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림 영역 서식을 변경하기 위해서 그림 영역 부분만 색을 변경하기 위해서 그림 영역을 한번 클릭 후 그림 영역이 선택이 되면 차트 도구의 서식 탭에서 선택 영역 서식을 클릭합니다. 화면 오른쪽에 그림 영역 서식 작업창이 표시되면 그림 영역 옵션, 채우기, 단색 채우기를 클릭한 후 색 항목의 목록 단추를 눌러 교재에 나와 있는 색을 변경합니다. 교재의 회색 강조 3 80% 더 밝게를 클릭했습니다. 뚜렷하게 화면이 표시되지 않으므로 다른 색을 선택해서 화면에 표시되는 부분을 구분을 주겠습니다. 회색 마이너스 50% 강조 3 60% 더 밝게를 클릭했습니다. 그림 영역 부분만 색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림 영역 서식 작업창에 닫기 단추를 클릭하면 해당 작업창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트를 삽입하고 차트의 내용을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